라떼 시절 한쪽 귀에만 꽂는 괴상망측한 장치로 보이며 super early adopter들이나 하고 다니는 이어폰으로 보였던 블루투스 기기들은 직역하면 퍼런 이빨로 번역되어서 뭔가 모르게 불쾌한 이미지가 상상되기도 했지만, 이제는 스마트폰마다 가장 최신의 블루투스 모듈이 탑재되면서 무선 이어폰과 헤드폰은 물론 데이터 전송, 여러 기기를 연결함과 동시에 블루투스를 이용한 테더링까지 즐길 수가 있는데요. 무선 이어폰, 헤드폰이 대중화하는데 1등 공신이면서도 IoT 사물 인터넷이 주목받는 시대, 없어서는 안 될 필수 통신 규격으로 자리 잡은 블루투스가 대중들에게 외면받았던 흑역사 시절은 어땠는지, 와이파이와는 어떤 점이 다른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버전별로 대체 무슨 차이가 있고 하나의 블루투스 기기로 여러 기기를 연결하는 방법은 없는지, 이어폰, 헤드폰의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는 블루투스 버전은 무엇이며 내가 사용하는 PC나 노트북의 블루투스 지원 버전은 무엇인지 확인하는 방법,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 테더링을 통한 데이터 전송 방법에서 헤드폰, 키보드, 마우스를 살 때 확인하면 좋을 기능과 여러분들께서 블루투스 이어폰을 잘 고르기 위해 쓸데없이 비싼 걸 사지 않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코덱 확인 방법까지 알아봅니다. 1994년 에릭슨이 최초 개발을 시작한 다음 블루투스 SIG라는 단체가 결성되어 본격적인 개발, 1999년에 공식 발표가 된 근거리 통신 기술 표준 블루투스는 고대 덴마크 왕 블로탄을 영어로 직역한 이름으로서 평화로운 통일 시대를 이끌었던 파란 이빨 왕처럼 다양한 전자기기들도 무선 통신으로 하나로 통일시키자는 의도에서 지어진 이름인데요. 와이파이가 6E 버전까지 나오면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지원하는 것과는 달리 원래부터 저전력, 좁은 범위를 컨셉으로 만든 터라 전송 속도의 한계로 아직까지 천하통일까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2.4에서 2.4835GHz의 주파수 범위에서 동작하는 블루투스는 같은 2.4GHz 대역폭을 사용하는 와이파이와 동일한 주파수를 사용함에 따라 초기 블루투스 버전에서는 와이파이 신호와 블루투스 신호의 혼선이 발생할 때도 있었는데요. 블루투스 키보드나 마우스의 경우처럼 정보량이 많지는 않지만 시시각각 키 입력이나 커서 위치를 알려주어야 하는 경우 버벅버벅 끊기는 일이 많아 빡이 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점차 디지털 디바이스에 블루투스 기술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감과 동시에 더욱더 많은 데이터를 보내고 넓은 범위로 쓸 수 있도록 버전이 업그레이드되면서 지금의 사물 인터넷 시대에 빠져서는 안 될 소중한 규격으로 자리 잡았죠. 대중화된 무선 통신 규격으로 볼 땐 지난 시간에 정리했던 와이파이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훨씬 더 높은 전송 속도의 와이파이와 비교할 때 블루투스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저전력입니다. 수 밀리와트 수준에 불과한 블루투스 전력 소모량 덕분에 배터리를 자주 갈아 끼우기가 번거로운 쪼꼬미 기기들이나 사물 인터넷 관련 기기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퍼져갔는데요. 이러한 저전력 특징이 양날의 검인 것이 전송 속도가 그만큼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후 각 버전별로 말씀드릴 전송 속도 역시 이론적 최대 속도인데 실제로 써보면 상당히 성능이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속도 자체가 느리다 보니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쭉 전송하며 음악을 듣는 블루투스 이어폰 스피커의 경우 사용자가 많은 곳에서 가끔 끊겨져 버리는 것도 역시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서로의 장단점이 명확하고 포지션이 겹치지 않는다는 점에서 두 기술 모두 대중들에게 널리 퍼진 무선 통신 규격으로 점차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블루투스 규격의 버전으로 말할 것 같으면 1.0, 1.1, 1.2, 2.0, 2.1, 5.0, 5.1, 5.2, 5.3까지 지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버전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초당 721kbps라는 속도로 저화질 사진 하나 보낼 때도 적절치 못했던 블루투스 1 시리즈와 최대 3Mbps로 전송을 지원하지만 최신 성능이 필요로 하지 않는 차량용 핸즈프리나 중국산 저가 제품이 아니고서야 낮은 데이터 전송률로 외면받는 블루투스 2.x EDR은 앞서 요약드린 내용으로 후려쳐버리고 본격적으로 널리 대중화된 버전 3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꿀팁 첫 번째, 각 버전별 특징을 알아보기 전에 내가 사용 가능한 블루투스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을 정리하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 태블릿PC 모델을 검색하면 되겠지만 PC나 노트북, 맥북에서 현재 지원하고 있는 걸 간단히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윈도우의 경우 장치 관리자를 검색해 들어가서 블루투스 아래에 뜨는 장치에 우클릭하고 속성에 들어가 고급 탭에 가면 펌웨어 버전에 LMP라고 쓰여있는 숫자가 적힌 걸 볼 수가 있는데 Link Management Protocol 라고 부르는 LMP는 해당 블루투스를 구동하는 통신 프로토콜로서 블루투스 버전마다 번호를 매겨놨습니다. 정수 부분의 표기가 0부터 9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1부터 9까지는 각각 1.0B, 1.1, 1.2, 4.2, 5.0을 의미하므로 여러분들의 버전을 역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맥북 프로나 아이맥에서는 상단 메뉴 사각 클릭하고 이맥에 관하여에 들어가 개요 탭에 있는 시스템 리포트를 클릭, 블루투스 메뉴에 들어가면 마찬가지로 LMP 버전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최근에는 그냥 블루투스 버전을 그대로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그럼 대체 각 버전별로 어떤 쌈박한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지를 블루투스 제품 사시기 전 여러분들께서 알아두면 좋을 내용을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갤럭시 S2가 나오던 시절 다양한 스마트폰과 태블릿에 탑재되기 시작한 2009년 4월에 발표된 블루투스 3.0의 경우 HS, 즉 High Speed를 지원할 시 최대 전송 속도가 24Mbps로 이전 버전에 비해 무려 8배나 높아지게 되는데, 해당 기술이 포함된 경우 3.0 다음 플러스 HS라고 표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속내를 살펴보면 블루투스가 고속 전송을 필요로 할 때에는 와이파이를 살짝 빌려서 사용해야 전송 속도 boosting이 가능한 것이며, 블루투스가 연결된 두 장치 모두 와이파이에 접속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플러스 HS가 불가능한 경우는 그냥 2.x와 똑같은 속도를 낸다는 점에서 사용자들에게 외면받기도 하였죠. 이후 2010년 6월에 새롭게 등장한 배터리 잔량도 확인할 수 있는 블루투스 4.0은 고속 전송 기능 플러스 HS와 더불어 그야말로 저전력용으로 하는 블루투스 Low Energy BLE 프로토콜을 추가하였는데요. 특히 센서를 통해 온도나 습도 같은 정보를 정기적으로 뿌려주거나 가까이 가면 그제서야 동작하는 방범용 센서 등의 경우 데이터는 상대적으로 적게 전송하고 전력은 극도로 덜 씀으로써 배터리를 수년 동안이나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저전력 기술이 적용된 제품들에는 BT Smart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무선 마우스 키보드에 BT Smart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다면 블루투스 4.0에 도입된 바로 이 BLE 기술, 배터리를 엄청나게 아끼는 기술이 들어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전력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BT Smart와 구분하기 위해 일반적인 기존 전송 방식을 Classic이라고 부르며 Classic도 BT Smart도 모두 지원하는 경우는 BT Smart Ready라고 따로 부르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블루투스 4.1은 4.0의 장점들을 고스란히 가져가면서도 기기에서부터 멀어지면 끊기는 블루투스가 다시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연결해주는 걸 지원해준 첫 번째 버전인데요. 이동통신 LTE와의 간섭을 줄이면서 사물 인터넷 지원을 위해 IPv6 표준도 도입한 버전이며 2014년도 하반기에 공개된 4.2 버전은 기존 4.0 규격 대비 전송 속도가 2.5배 빨라졌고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데이터 용량도 10배 늘어납니다. 여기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리를 늘리고 개인정보를 보호하게끔 하고 사물 인터넷에 대한 추가 기술을 도입한 것으로서 사용성에 있어서 기존 버전보다 조금 더 안정화되어 당시 쏟아지는 블루투스 제품들이었던 블루투스 스피커와 이어폰 등이 바로 이 4.2 버전을 사용하여 대폭 퍼져가죠. 그리고 2017년 초 드디어 블루투스 5가 출시됩니다. 갤럭시 S8 시리즈부터 탑재된 블루투스 5는 전송하는 거리를 멀리하고 싶을 때는 전송 속도를 줄이고 짧은 거리에서는 더 빨리 전송할 수 있도록 하여 기존 근거리 규격에서 중거리 규격으로 탈바꿈하는 시도를 하는데요. 기존 4.2 버전에 비해 전송거리만 최대 4배가 늘어나 이론적으로 약 365m 거리를 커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송하는 데이터 심볼 개수를 2배 늘려 전송 속도를 2배 증가, 최대 50Mbps의 속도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특히 저전력 모드 BLE에서 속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BLE 최대 전송 파워를 10mW에서 100mW로 10배 늘린 후 Forward Error Correction 라고 하는 기술을 통해 패킷 단위로 전송되는 데이터가 잘못된 경우 이를 재전송하거나 에러를 고쳐내는 등 전송 퀄리티를 높입니다. 기존 규격에서 최대 24Mbps를 지원을 한다고 해도 BLE와 같은 초기 저전력 모드 규격에서는 약 300kbps 수준밖에 되지 않아 그냥 간단한 신호만 뿌려주는 역할밖에 하지 못하였다면 블루투스 5에서는 저전력으로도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 안정성과 다양한 기기 connectivity를 개선하여 저전력에서도 1.4Mbps까지 늘리는데요. 여기에 beacon을 활용한 위치 추적의 정교화는 더욱 파워풀한 스펙을 보여줍니다. beacon은 물류센터나 기기 움직임 추적과 같이 정밀한 위치 파악이 필요한 경우 beacon과 블루투스 기기 간의 비교적 간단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인데, 일반적으로 블루투스 기기와의 페어링을 통해 동작하는 블루투스 통신과는 달리 마치 KBS 방송국에서 전국으로 방송 데이터를 뿌려주듯 페어링 없이 주변의 beacon들에게 정보를 뿌려주는 8배 향상된 broadcast 기능을 활용하여 GPS가 잘 터지지 않는 실내나 와이파이 도움 없이도 기기의 위치를 세밀하게 파악하는 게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1에서는 방향감지 기능이 추가되고 5.2에서는 기존 블루투스 규격에서 지원하던 오디오 코덱 표준인 SBC와 더불어 저복잡도 오디오 코덱인 LE 오디오 표준 Low Complexity Communication Codec LC3를 지원하며 5.3에서는 지연시간이 짧을 필요가 없는 곳에서는 넉넉하게 지연시간을 가져가면서 전력 소모를 줄이고 통신하는 채널들을 더욱더 잘 관리할 수 있게끔 가져가도록 개선된 버전인데요. 나머지는 블루투스 5의 기본 지원 기능을 모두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블루투스는 마치 카톡 멀티 프로필처럼 어떤 데이터를 전송하느냐에 따라 프로필을 따로따로 나누어 지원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음악을 들을 때와 같이 스테레오 오디오 신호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 카톡에서 나와 아주 긴밀한 가족들에게 보여주는 프로필과 불편한 관계에 있는 누군가에게 보여주는 프로필을 다르게 설정하듯이 스마트워치에 혈압을 전송할 때나 온습도계 데이터 전달 등 블루투스에 연결되는 장비들에 따라 성격이 다른 데이터를 다루도록 나눕니다. 블루투스 프로파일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지만 여기서 이 프로파일을 하나하나 다 까서 설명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블루투스 기기를 사용하실 때 실생활에 이 프로파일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기서 제품 사실 때 확인해야 할 두 번째 꿀팁 나갑니다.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연결은 기기 대 기기가 1대1로만 대응되어 사용할 수가 있지만 프로파일이 다른 기기들끼리는 여러 개 연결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기능을 멀티포인트라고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멀티포인트가 지원되는 기기를 가지고 계신다면 음악을 들을 때 쓰는 프로파일, 키보드로 쓰는 프로파일 등으로 여러 개 연결할 수가 있으며 최근 스마트폰에는 기본적으로 멀티포인트 기능이 모두 지원되어 가고 있는 추세이죠. 또 이와는 다르게 멀티 페어링은 여러분들께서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스마트폰도 연결하고 노트북도 연결하고 태블릿 PC에서도 자연스럽게 연결하듯이 하나의 블루투스 기기가 여러 개의 기기들을 기억해놨다가 블루투스 접속 좀 해달라고 신호가 오면 자동으로 연결해주게 됩니다. 따라서 멀티 페어링이 여러 개 지원이 될수록 더 많은 기기들을 매번 검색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가능하게 만들죠. 최신 스마트폰들이 최신 규격의 블루투스 규격을 따름에 따라 활용 가능한 세 번째 꿀팁은 바로 블루투스도 와이파이처럼 스마트폰에서 테더링을 통해 연결된 블루투스 기기로 데이터를 보낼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와이파이보다 훨씬 훨씬 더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아쉬울 때 간단한 사진 정도는 전송할 만합니다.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메뉴에 모바일 핫스팟 및 테더링과 같은 메뉴에 들어가면 이렇게 블루투스 테더링을 켤 수가 있는데요. 만약 태블릿 PC를 5G 버전이 아닌 와이파이 버전으로 샀다면 이 태블릿 PC에서 블루투스 연결로 바로 이 테더링으로 뜬 스마트폰에 연결하여 인터넷을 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로 오면서 전송 속도가 향상되었지만 여전히 충분하지 않기에 관심이 모아지는 부분이 바로 블루투스를 통해 고음질의 오디오를 들을 수 있느냐는 것인데요. 퀄리티가 높은 소리와 베이스를 전달한다면 엄청나게 비싼 블루투스 이어폰 헤드폰을 산다 하더라도 고음질을 구현하는 코덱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돈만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블루투스 기기들을 사실 때 특히 고음질과 저지연의 오디오를 즐기시려 하실 때에는 제품 스펙상에서 어떤 코덱을 지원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안될공학 오리지널 영상 오디오 압축 원리에서 설명드렸던 MP3와 같은 손실 압축 코덱과 같이 블루투스에서는 저전력과 전송 속도에 맞는 코덱을 별도로 사용 중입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으로 무조건 들어가는 기본 코덱으로는 subband 코덱라고 부르는 SBC가 있는데요. 연결 상태에 따라서 100kbps 초반대에서 300kbps를 넘는 전송률을 지원하기에 쓸만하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0.2초 내외의 지연 시간이 있어 동영상을 볼 때 영상과 오디오가 맞지 않아 빡이 치는 경험을 할 수도 있죠. 음원을 코딩하고 decoding하는 하드웨어를 만들 시에는 제조사별로 하드웨어 설계 기술과 신호처리 노하우에 따라 같은 SBC라고 하더라도 달라지며 하이엔드 제품에서는 SBC만으로도 낮은 지연 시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SBC보다도 더 널리 사용되는 코덱이 있었으니 퀄컴의 aptX인데 352kbps의 기본 코덱에서 지연 시간을 낮춘 low latency용 코덱인 aptX-LL, 초고음질을 위해 576kbps를 지원하는 aptX HD 코덱도 있는데 지연 시간이 0.03초 내외로 굉장히 짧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한편 애플에서는 Advanced Audio Coding AAC를 사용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애플 기기에서는 aptX가 지원되지 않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블루투스 이어폰이 aptX를 지원한다 하더라도 SBC로 전송되기 때문에 고음질을 포기하셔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최근 음질 면에서는 단연 1등이라고 평가받는 코덱은 소니의 LDAC인데요. 소니의 전용 코덱에서 안드로이드 기본 코덱으로 변경되면서 귀가 예민하신 분들께 사랑받기 시작하였죠. 블루투스 버전 4.0 이상에서 동작하는 이 녀석은 330, 660, 990kbps까지도 지원되면서 CD 음질 수준은 손실 없이 전송이 가능한데요. 블루투스 이어폰 헤드폰 제품 사는 기준을 정리하자면 고음질을 듣기 위해서는 적어도 블루투스 4.0 이상 지원하는 제품을 보시는 걸 권해드리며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따라서 이러한 고음질 코덱을 지원하는지 제품 사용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갤럭시 노트 20 기준으로 코덱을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팁을 드리자면 설정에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 쭉 내려가 보면 블루투스 코덱을 바꿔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 폰에서는 다른 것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이 전혀 되지 않는데요. 만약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이를 지원해주게 된다면 향후 이러한 코덱을 설정하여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동일한 코덱에서도 블루투스 5 이상을 사용하여 얻는 장점은 연결 속도와 범위가 달라짐에 따라 안정된 전송을 보여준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사용하실 때에는 오디오가 끊기는 횟수가 줄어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블루투스 통신 모듈이 와이파이 공유기에도 탑재되어 가는 것은 블루투스가 단순히 저전력 무선 통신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향후 인터넷 클라우드를 연결하는 통로로서도 사용되는 걸 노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블루투스 게이트웨이 아키텍처라 불리는 이 기술이 적용된다면 와이파이 공유기에 블루투스 기기들이 죄다 연결되면서 외부 인터넷에도 연결되게끔 하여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없이도 기기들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야말로 사물 인터넷의 핵심 수문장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창 사물 인터넷, 사물 인터넷, IoT라고 시끌벅적할 때는 그렇게까지 와닿지 않다가 인기가 사그라들고 요즘은 메타버스 메타버스 하면서 또 다른 핫한 기술 트렌드가 나타났는데, 그러던 중 어느덧 와이파이와 블루투스의 급격한 성장 끝에 자연스럽게 여러 기기가 운용 가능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부터 시작하여 웬만한 것들은 모조리 연결시켜버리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의 편안한 connectivity에 만족하면서 채널에서 낮은 조회수 영상들도 어느덧 다른 대박친 영상들의 추천 영상으로 잘 엮여버려서 알고리즘 신의 간택을 받고 시청자분들의 조대꾸 은총 아래 하루빨리 초고가 블루투스 제품 리뷰하는 모습을 상상하고 있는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
아이씨, 또 꿈이었네.